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. 2016년 준공 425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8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금정역 호계 푸르지오입니다. 2015년 준공 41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안양역 한양수자인 리버파크입니다. 2019년 준공 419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4,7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신평촌 일성 트루엘파크입니다. 2018년 준공 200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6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평촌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. 2016년 준공 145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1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샛별마을 안양일입니다. 1993년 준공 1262세대, 전용면적 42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6억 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진흥입니다. 1987년 준공 432세대, 전용면적 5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
여덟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태하입니다. 1987년 준공 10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 석수의 편한세상입니다. 2002년 준공 1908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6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꿈마을 건영 3차입니다. 1994년 준공 386세대, 전용면적 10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현대입니다. 1985년 준공 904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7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더포레스트힐입니다. 2003년 준공 2044세대, 전용면적 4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인덕원대우입니다. 2001년 준공 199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7억 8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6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한가람 세경입니다. 1996년 준공 1292세대, 전용면적 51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8% 오른 금액입니다.
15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한승리메이드입니다. 2005년 준공 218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대리만 숲타운입니다. 2001년 준공 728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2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미륭입니다. 1979년 준공 576세대, 전용면적 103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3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한가람 신라입니다. 1992년 준공 1068세대, 전용면적 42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금호타운입니다. 1996년 준공 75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초원마을 세경입니다. 1996년 준공 709세대, 전용면적 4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극동입니다. 1991년 준공 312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LD범계마을입니다. 1999년 준공 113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주공뜨란채 아입니다. 2004년 준공 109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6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5억 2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목련우성입니다. 1992년 준공 902세대, 전용면적 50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샛별안양이입니다. 1993년 준공 844세대, 전용면적 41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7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인덕원 메트로빌입니다. 2000년 준공 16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 한미입니다. 1985년 준공 120세대, 전용면적 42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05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한가람 한양입니다. 1995년 준공 952세대, 전용면적 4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대림이 편한 세상입니다. 2003년 준공 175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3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한라비발디입니다. 2000년 준공 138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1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관악성원입니다. 1992년 준공 790세대, 전용면적 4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성원일입니다. 1995년 준공 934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수리산현대입니다. 2001년 준공 140세대, 전용면적 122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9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안양임고큐먼시아입니다. 2007년 준공 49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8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은하수벽산입니다. 1992년 준공 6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 현대아이파크입니다. 2009년 준공 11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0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비산롯데캐슬입니다. 2003년 준공 955세대, 전용면적 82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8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무궁화태영입니다. 1992년 준공 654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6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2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대주파크빌입니다. 2005년 준공 131세대, 전용면적 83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호계임광그대가 3차입니다. 2005년 준공 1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 럭키입니다. 1987년 준공 735세대, 전용면적 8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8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 한신유 플러스 2차입니다. 2006년 준공 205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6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7% 오른 금액입니다.